초대형 첨단복합 미래도시 평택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. 평택 브레인시티는 약 백사십육만 평으로 개발되는 초대형 첨단 미래도시입니다. 평택 브레인시티는 삼성전자 평택공장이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으며 고덕국제신도시와도 매우 인접하고 있습니다. 평택 제천 고속도로 송탄 아이씨와 직접 연결되어 경부고속도로 및 주요 고속도로와 빠르게 연결되므로 수도권 및 전국 각지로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 용인 서울 고속도로와 빠르게 연결되는 평택 동부 고속화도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수도권 전철 일 호선, 에스알티 수서고속철도가 운영되는 평택 지제역이 인접하고 있습니다. 송탄 아이씨 바로 진입, 안성 제이씨 오 분, 평택 동부고속화도로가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입니다. 에스알티 전철 일 호선 운영 중, 케이티엑스 개통 예정, 지티엑스 A 노선과 C 노선이 연장 확정되었습니다. 대규모 반도체 생산기지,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오 분. 인근의 송탄, 칠괴, 평택 등 산업단지가 위치하여 산업클러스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고덕국제신도시, 소사벌 택지지구, 브레인시티 총 만 오천팔백십오 세대 예정입니다. 평택 브레인시티 단지 내에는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와 아주대학교 평택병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유치업종 외 업종이어도 협의 가능한 네거티브 방식으로 배치되었습니다. 취득세, 재산세 감면 혜택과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에서 이전한 기업에게는 법인세 혜택을 제공합니다. 기업문의 공삼일 삼칠오 삼오육칠 산업단지플러스.